라메르에서 전시하는 김숙현 개인전에 왔습니다. 한번 전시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면 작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란이죠.
네, 목단입니다.
설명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 제가 개인적으로 목단을 되게 좋아해서 목단을 주로 작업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오페라색을 많이 좋아해서 거의 그림, 꼭 그림은 오페라색을 많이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개인적으로 제가 조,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정말 화려하고, 아, 이,
네. 네. 이거는 제 자화상이고요. 어, 어, 사진 작가님이 찍어주신 건데 너무너무 좋아갖고 제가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그리고 국전에서 이건 특선을 받은 작품입니다.
아, 대한민국 미술대전.
네네네. 네, 그 특, 이 년도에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그, 저기 미술대전 안산에서 하는 거 몇 번 찍으러 갔는데, 네네.
네네. 아, 네네. 네네.
네.
어, 그 포도가 거의 뭐 이제 보라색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다양한 색깔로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포도가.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너무 제가 좀 좋고 그래서 이렇게 좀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
네.
네.
아, 포도 알알이도 그렇지만 요런 부분 같은 거 참 잎, 잎사귀 하나하나가 정말 멋지네요.
네네. 담쟁이는 우리가 흔히 아주 넝쿨로 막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그 담쟁이가 이제 그 내 단풍이 들면은 색깔이 오명하게 아주 그냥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돌담에 있는 게 너무 정겹고, 그리고 또 이런 기법은 저희가 소금으로 해서 이렇게 기법을 썼습니다.
네네. 네. 네. 아, 네네.
네네.
정말 이건 엄청난 그 노력, 이런 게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못 그릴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